저요 지금 하키미 내려서 팔고 굴리트 진화 도전할까 생각 중입니다. 하키미 내려서 팔겠습니다. 안되겠다. 아이씨, 하키미 내려 팔아. 팔아 그냥. 에이씨, 영진 팔겠습니다. 그냥 영진으로 내려봐. 갑니다. 내일 영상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1진은 또 안 팔려. 이거 또 오래 걸리니까 여러분 기다리고 있는데, 예, 굳이 2진 팔린다고? 하키미? 근데 지금 바로 진화를 해야 되는데 2진을 해봤자. 아, 1진은 팔릴 것 같은데? 아, 너무 아깝다. 1진은 해야겠다. 안되겠다. 아, 근데 여러분 제가 TP가 좀 있어야 이거 굴리트 진화를 하는데 TP가 없네. 이거 더 살 수가 없거든요. 이거 12시 진화 살 수 있거든. 현질을 더 할 수도 없고 이거 좀 어떻게 하지? 아, 그냥 영진해. 아, 괜히 했네 아까 그거. 에이씨, 그냥 팔아버리겠습니다. 그냥 영진으로 팔게요. 그냥 가자. 팔자. 하키미. 하키미 이제 보내주겠습니다. 우리 키미짱 100억까지 갔던 키미짱. 아, 근데 왜 이렇게 떨어졌지 또? 아, 근데 이것도 올라가는 거 아니야? 지금 팔면 손해인가? 왜 이렇게 내려갔지? 아, 뭔가 지금 팔면은 나중에 손해가 되나? 아, 나 이거 잘 가라 키미야. 그동안 고마웠다 키미짱. 고마웠어. 굴리트 6진 갑니다. 전 제 거 안하고 저는 후보 할 겁니다. 후보. 아, 이거 사야겠다. 이거 119재료니까 15억 정도 들어요. 네, 10억 아니요, 10억도 안 들어요. 5진까지는 10억도 안 듭니다. 5진까지는 저 그냥 114 사진 3개 넣어서 했거든요. 그냥 그렇게 하면은 싸게 하면은 10억밖에 안 들어요. 10억 5천? 10억 6천? 이렇게밖에. <clears throat> 한번 해볼까요? 작가님 저 오늘 지금 이거 할 건데 될까? 아씨, 되면은 전수할 거거든요? 되면은 전수해서 굴리트 6진으로 바꿀 거예요. 제가 들고 있는 거를 안 하는 이유가 들고 있는 걸 했을 때 날아간 적이 좀 많았기 때문에, 예, 괜히 들고 있는 거 했다가 현질하고 이런 거 하기 싫어서 여분으로 천천히 한번 해보려고. 이거 안 되면 안 되고 사진에서 또 터져서 삼진 돼. 그러면 그냥 영진 내려서 팔면 되고, 그쵸? 가자! 2000억. 네, 뭐 재물 이런 거 안 하고요. 그냥 가겠습니다. 뭐 어차피 뜬 건데 가서 붙으면 전수해서 이 굴리트 쓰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laughs> 오, 쉣! 뭐야? 진짜 붙었어. 뭐야? 이것도 6진? 여러분 이것도 해볼까요? 이것도 해보고 이거 붙으면은 저 6진을 7진 하면 되잖아요. 그쵸? 그치 않나? 그쵸? 전수해도 어차피 5진 안 팔린단 말이야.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한 번 더 해보자. 여러분 재료 좀 알려주십시오, 여러분. 아, 오, 나이스. 어, 좋아. 씨, 미쳤는데 이거? 삼진 없나? 삼진 하나만 주세요. 아, 하나만. 반니 삼진이요? 반니 삼진 좀 많이 비쌀 것 같은데? 이거 아까 그거잖아요. 이거 6억 9천인가? 아우 씨. 아, 여기는 너무 비싸요. 아, 너무 비싼데? 116 이진도 되나요, 여러분? 116 이진도 되나? 이거 너도 풀게 되나요, 여러분? 갑니다. 가자, 여러분. 채워왔어요. 갑니다. 성공이다. 가자. 이거까지 되면은 사실 전수를 할 필요가 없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그냥 7진 원래 그 여분 굴릴 때 7진 한번 가면 되는 거라. 말디니 가자. 말디니 재물 가겠습니다.
가자. 재물 가자. 좋아, 1진 붙었고. 가자. 좋아, 2진 붙었고. <laughs> 잠시만, 뭐야. 좋아, 가자. 아, 좋아, 터졌고. 아까도 이렇게 실금하다가 갔는데 됐거든요? 씨. 뭐야. 지금 갔어야 되나? 아, 씨, 지금 갔어야 되네. 저는 쿠폰, 아, 뭐야. 뭐야. 아이씨, 갔어야 되는데, 아. 말린다, 말려. 아. 아니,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래. 뭐야, 이거 확률 맞아? 자꾸 왜 올라가냐? 좀 이상해. 여기서 터뜨리고 갑니다. 터뜨리고 갑니다. 곁들이고 갑니다. 지금이다. 여기서 가리개는 사치다. 간다. 하나, 둘, 셋! 아. 역시 이거는, 예, 역시 이거는. 예. 진화 실패. 사진. 좀 아쉽고. 이왕 터진 거 한 번 더. 114 사진 3개 사가지고 깔끔하게 보내주고 오겠습니다. 아, 114 사진 또 없나? 어디? 114 사진 좀 괜찮은 거 없나? 좋아. 가격 너무 좋아. 아우, 너무 좋아. 아우, 너무, 이거 돈이 안 되는데? 혹시 이거 살 분 없나요? <laughs> 이거 사주세요. <laughs> 이거 아무나 이거 좀 사줘. 야, 굴리트 오진 도전 한 번만 더 하고 싶어. 아, 나 사야 돼. 아, payback, payback. 아, payback. 아, 여러분, payback, payback. 아, 맞다. Payback 있어요, payback. 감사합니다. 아까 하키미 그거 payback 안 받았다. 아, payback 9억. 너무 좋아. 설마 복구되나? 원래 진화란 그렇습니다. 터질 때도 있고 붙을 때도 있다. 하지만 저는 지금 붙을 때다. 아, 이러면은 또 해야 되는데? 아이씨, 또 가야 되는데. 재료가 돈이 안 되는데, 이거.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하민아. 고마워. 가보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풀 게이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디 한번, 이번에도 굴리트가 육진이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저는 붙일 거니까. 와. 뭐지? 뭐야? 너 미쳤나봐. 오늘 뭔 날이지? 아니, 굴리트 이거 두 개야. RW 굴리트. 아, 7진 가야 되네, 이거. 아씨. 아씨. 뭐야, 오늘. 와, 페이스 290 됐어. 이러면 호날두. 날두짱! 우리 이제 나중에 보자. 날두짱. 너는 가망이 없다. 이거에서 오진 붙으면 살려줄게. 하지만 안 붙을 거지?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크리 터질 수도 있으니까 3개 채워볼게요. 아니, 7진 도전해보려고요. 네. 7진 재료 혹시 120짜리 뭐 있는지 좀 찾아주시면은. 그리고 터지고 좋아. 얼달도 팔겠습니다. 7진까지 한번 도전해보고 6진 재료로 안 갑니다. <laughs> 팔았습니다. 호날두 잘 쓰세요. 이거 맞아요? 116 4진 2장이랑 3진 1장? 되나? 안 되면 어떡하지? 가보겠습니다. 가자! 아, 이거까지 되나? 이거 되면 진짜 레전드긴 한데 여러분. 와, 갑니다. 여러분 제 계정에서 굴리트 실진하게 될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네. 와, 5천억이야. 5천억. 와, 된다. 와, 진짜 이거 되면 진짜 찐 레전드인데? 내 계정에서 이런 걸 한다고? 붙으면 5,010억입니다. 5,010억 갑니다. 재물 따위 없습니다. 하나, 둘, 15% 가자! 에이! 이러면 또 육진을 한번 더 해보나요, 여러분? 한번 또 육진 또 해봐? 한번 더 해봐? 이럴 때 해보지 또 언제 해? 이렇게 큰 거. 좋았다. 가자! <laughs> 육진 다시 붙여! <laughs> 다시 붙이고 7진 한번 더 갑니다. 이걸로 갑니다, 그냥. 가자! 가보자! 가자! 갑니다. 우리 굴짱 붙어주는 거냐고? 여러분, 시간 끌지 않습니다. 바로 갑니다. 좋았다. 터졌다. 아, 터졌네, 터졌어. 에, 이러면은 이제 좀 내려서 팔아야겠다.